안녕하세요. 농부맘입니다. 오늘은 땅콩을 캐보려고 해요.
근데
잘 봐주세요.
벌써 달렸어?
거름 많아서 그런가 열매가 야무진데.
어? 그러네. 많이 달렸네. 내가 뭐 근데 내가 찍기 전에 캐면 어떡해.
열매.
아, 진짜.
저게 왜 왼손으로 캐고 오른손으로 찍어?
아, 아이, 그게 아니라 나는 지금 이거 캐는 거 보려고 그랬는데 캐달라 그랬다고 벌써 나와서 캐면 어떡해.
그냥 쑥 뽑아.
아, 좀 더 있다 뽑아야 되지.
된 것 같아.
아니네. 된 거 같은데?
이 열매가 아주 그냥 이 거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야무진데?
응. 응. 또 하나만 더 뜯어.
어? 그래?
<laughs> 어머, 또 하나 뜯어줘.
이제 혼난다 이제.
어? 안 혼나. 설마 뭐 사위로 혼내키겠어? 어떤 거 뽑을까, 뭐.
이거 그냥 막 나오네 그냥.
어디, 어디, 어디? 잠깐 기다려, 기다려, 형부.
예.
기다려, 형부. 어디? 어, 진짜네?
예.
나오네.
그냥 스스스스스스스스스.
뽑아주세요. 슬슬슬슬. 어, 진짜 그냥 뽑히네?
응, 땅콩은 이러더라고 작년에 보니까.
이제 땅콩 저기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뽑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렇지.
오.
땅콩은 캐기가 수월더라고.
오, 좋았어, 좋았어. 엄마 또 혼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너무 빨리 뽑았다고 혼날 것 같은데?
여주도 가서 들춰봐야 되겠는데 여주에도 많이 심어놨는데.
어, 그러네. 이거 까먹어도 되겠다, 그죠?
저 사람은 이게 까먹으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응.
여주 거는 이거 하나씩밖에 알을 하나씩밖에 안 심어서 아니 거름이 없어갖고 그냥 뭐 될란지 될란지. 이 열매가 아주 그냥 튼실한데 거름이 많이 해서 그런가.
먹어도 되겠어. 형부가 너무, 너무, 너무 빨리 캐서 잎사귀도 보여줘야 돼, 실질적으로. 이렇게. <laughs> 아, 잎사귀도 아직 이게 얘가 이렇게 파랄 때 뽑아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 병든 것처럼 비실비실해.
뽑을 때 되면?
응.
아직은 좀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아직 비실비실하네.
응. 막 꼭 병 올른 것처럼 비실비실하더라고 보니까.
응, 뽑을 때 되면. 응, 까먹어보고 형부.
에. 아따, 씨.
이거 아주 큰 실인데
아, 됐어. 보이나? 아, 이거 보인다. 일회용부 더 있어야 되는 거지? 아니다, 이거 말리는 거지? 이거 덧다 말려서 얘가 땅콩이 되는 거지? 말리면?
그때가 맛있는 거예요.
이때가 맛있는 거라고? 이때가 맛있는 거래요. 어때? 맛있다.
저기 바가지 하나 갖고 와서 갖고 들어가자.
어?
바가지 갖고 들어가.
아, 이게 텃밭 생활이야. 바로 바가지를 <laughs> 두세 바퀴 갔다가. <laughs> 이 집 가까이에 텃밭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그지, 형부?
응, 그래.
어. <laughs>
모르면 못 해 먹어, 이거.
그러니까, 어. 진짜 먹어.
야, 여기 영양분이 많아서 맛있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 영양분이 많이 맛있어갖고.
언니 그거 이제 말려서 저기, 언니 껍질째 먹어?
그럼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데. 이걸 왜 까먹어. 그냥 이대로 먹는 거야, 이대로. 빨간 것도 그냥 같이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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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이대로 먹는 거야.
근데 왜 언니 입으로 들어가 내 입은 안 들어가? <laughs> 아니, 까면 내 입에.
내 입이 더 급해.
<laughs> 맛있다.
내가 더 급해. 맛있어. 이거 깔 필요 없어. 그냥 먹는 거야. 이게 연해서.
응.
응, 응.
아, 그러네. 껍질 안 까도 되네.
아무렇지도 않아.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라. 주워 먹어야 돼.
뭐야? 교수가 나가. 언니가 떨어진 거 주워 내 입에 넣어버렸어. 맛있다.
맛있다니까. 그래서 뭐, 여보, 다 했으면 가요. 내가 할 일이 많아요.